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형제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동남지구 중심상권 앞쪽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자, 매물의 위치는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롯데마트, 대형마트이죠. 롯데마트에서 도보 삼 분 거리로 이용이 가능한 매물번호 사 번 상가주택입니다. 자, 빠르게 이동을 해보시죠. 자, 건물 외관이 화이트 톤으로 아주 밝습니다. 건물 외관에 하우스 삼공사육으로 네, 옛날 지번으로 표기가 되어 있죠. 자, 오 개 주차 대수는 총 다섯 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일 층에는 상가 한 칸, 네, 삼십 평 정도 되는 상가가 있고요. 상가를 오른편으로 돌아서 뒤로 가게 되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각각 화장실이 두 개 있습니다. 자, 건물 내부로 이동하시죠. 자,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것은 네, 씨씨티비 모니터죠. 네, 건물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상 아주 안전하다. 자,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를 사용했고요. 네, 팔 인승에 총 육백 킬로그램 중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인 세대를 보기 위해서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현관은 네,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센서 인식을 통해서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현재는 개방되어 있는 상태고요. 현관 왼쪽으로는 네, 넓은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예, 들어서게 되면 바로 왼쪽에는 네, 공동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공용 화장실에는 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자체가 아주 호텔풍으로 근사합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는 작은 방 하나, 어, 벽지와 바닥이 아주 색감이 훌륭하죠? 자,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을 빠져나오면 바로 정면에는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 그리고 모든 방들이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죠. 아따, 이 집은 여름에 더울 일이 없겠어요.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어, 안방 화장실은 욕조는 없는 상태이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아, 깔끔해 보입니다. 자, 화장실 바로 우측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어, 옷 수납하기에는 아주 공간이 훌륭하죠? 자, 안방을 빠져나와서 자, 우측으로 돌면 길다랗게 복도가 나오는데 바닥에 깔려있는 박스는 네, 스크래치 방지용으로 깔아놓으셨다고 합니다. 네, 작은 방 두 번째, 어, 첫 번째 방보다는 약간 더 넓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네, 계단 밑에 작은 창고, 네, 잔짐을 보관하기 용이하겠죠? 자, 이제 이 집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주방입니다. 요게 뭐냐? 어, 시스템 냉장고. 길다랗게 잘 설치가 되어 있죠? 당연히 옆에는 김치 냉장고겠죠.
삼성 제품으로 전기 오븐이 역시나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인덕션, 어, 싱크장도 아주 널찍널찍하게 잘 빠져 있군요. 후황 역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돌면 아일랜드 식탁 쪽에 어, 삼성 제품 식기 세척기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어떠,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널따라죠. 요리할 만 나겠습니다. 자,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어, 화이트 톤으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천장에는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에 대리석이라 그런지 번쩍번쩍 빛이 나니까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이고요. 자, 그렇다면 베란다 한번 보시죠. 베란다를 문을 열고 나가면 어, 길게 빠져 있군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를 하면 되겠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것은 예, 당연히 보일러실이겠죠. 자, 이렇게 베란다를 빠져나오면 뭐 계단이 보이는데 옥탑방으로 가는 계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옥탑방으로 가십시다. 자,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게 되면 바로 우측에 따라라라라, 어우, 예, 아주 널찍하니 이쁜 옥탑방이 나옵니다. 한쪽 벽면에 수납이 가능하도록 쭉 일자형 수납함이 있기 때문에 오, 짐 정리 걱정은 전혀 없겠습니다. 자, 옥탑방에서 바로 빠져나오면 바로 우측으로는 옥상. 자, 옥상 구경도 한번 해볼까요? 옥상에서는 여기에 타프를, 지붕에 타프를 연결해서 쭉 펴놓으면 음, 쓰기 아주 용이할 것 같죠?
자, 이제 주인 세대의 구경이 모두 끝났으니 삼 층과 이 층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십시다. 자, 삼 층입니다. 삼 층은 삼백일 호, 삼백이 호 모두 다 투룸이고 현재 임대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자, 그리고 이 층은 네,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다 투베이입니다. 투베이 총 세 개. 이것 또한 임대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매물은 동남지구 중심 상권에서 매우 인접한 건물로 임대 수요가 매우 높은 건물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설명을 확인해 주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공사삼 이팔육 일일일삼으로 전화 주십시오. 띠링띠링.